존나 웃기네 크리토가 죽인 도가 뺏어먹고 크리토는 이 호텔이 벗어놓은 갑을 입었는데 필드셋까지 들고 날라갔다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안돼 오우! 야로노가온 이후로 w how to play or p 이 a y I don't 다 n o w how to play. I don't know how to play. I don't k 남주, 이번 반3900길대 갑자기 저주 야, 저주 야, 칭찬 이야 칭찬 이지, 0찬 이지, 칭찬 이지, 거울 사이즈, 거울 사이즈, 거울 사이즈, 거울 사이즈, 거울 사이즈, 거울

배열이 없어 야 중탄 대신탄. 야 잠깐만 애들 왔다 살려줘 오 저건 뭐야 일단, 일단 힐을 해야해 다운. 이 개피. 진짜 쉽게. 진짜 한대톡 치면 뒤집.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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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해 줄라고. <주려고>. 감동. <놀람> 48배 들었어. 다죽일거야 g 드 t 다 i n g health back. p t h i 아, 이씨 이거, 이거, 여기 있었네. 에이, 난 그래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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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있다는 게뭔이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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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왜냐면 내가 스킬 리더기 때문에 근데 사실 내가 다 킬인... 어 싸운다 못 참겠어 박낸다 차지라이플로 <laughs> 괴롭힐 자신있다 페형나 차지가 이상해 나중퇴인이라면는데 <목소리도> 선생님 저한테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옥인을 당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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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픽. 옥테인 3핀 인3 죽였다 이거다 옥인 당하지 않으면서 에펙을 손으로 하는 방법 뭐시죠 옥테인 선핀 <laughs> 옥테인 박았더니 나가는 거 아니지? 거 <목소리로> <맥주까지 목소리로> <목소리로> Level 4. Cold 스나이퍼 z a s n i 즈강 r ammo here. Sense it o 이 the hill. It is

맞아 먹으면 여해 암호야! 여 여기 암호야! 여 여기 여기 암호야! 이바 샷건 히어 헤드 히어 엉덩이 다살았으면 이바 팔 왕괄 다살하고 싶었겠다 듀얼 차즈 라이플 아니 차즈 라이플 미친 그. 미친무기인게 집라인 있을 때도 명중이 100퍼센트라서 <laughs> 달려가는데 레이저 두개가 지지고 있어 ㅋ ㅋ ㅋ ㅋ ㅋ 퐁퐁퐁

꼴이 아무렴 이다 아앗 모르텐 에메쿨 방갑 진짜 화나겠다 근데 방갑 <laughs> 주었는데 반항도 못하고 죽었노 레이저 두개 녹았다 그러게 아, 아프 하나 버리고 스나이퍼 죽는다 48발 그냥 우리 셀비지에서 7할이나 할까 1이다 10인정이다 맞정이다정이다 맞아 그이 근데 무지개 색깔로 가방 존나 많아서 가방이네 박스 너무 행복함 어, 여기 너무 무서워 여기 있는 크레이버 나와라 어 어택스 이에 형나살것 같지 즐거워 안단네 들어가자. 이제 풀을쓴다면 모두가 알아볼까? Enemy here, enemy here, enemy here. Enemy here, 그래 이 부딪히면 자살함. Enemy here. 에 People Now I you. Repairing my damages. Charging up my shields. my shields.

I k i l l e him. I k i i d e d h i I e d d e e l e l i k No gunner, use in maids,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Come on, compadre, get up! Come on, come on, come on! One more minute, amigo. Rings running. Looking for me? 아, 누가 쎄, 또피 40. 이거 진입각인데. 야, 잠깐만, 나점프도 어? 어, 빠이. 빨리 고리 빨리 빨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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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다